누가 인생의 정의와 답에 대해서 이러한 글을 발표를 해놨습니다. 인생은 도전이다. 응하라. 인생은 선물이다. 받아라. 인생은 모험이다. 감행하라. 인생은 슬픔이다. 극복하라. 인생은 비극이다. 맞서라. 인생은 인생의 의무다. 수행하라. 인생은 경기다. 치러라. 인생은 신비다. 벗겨라. 인생은 노래다. 불러라. 인생은 기회다. 잡아라. 인생은 여행이다. 끝마쳐라. 인생은 약속이다. 이행하라. 인생은 아름다움이다. 찬양하라. 인생은 목표다. 성취하라. 인생은 표줄이다. 풀어라. 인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선물입니다. 이 선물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교황 이름이 뭐예요? 프란시스카. 남미 사람이에요. 근데 옛날에 아시시의 성자라고 불리는 프란시스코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을 찾아와서 이러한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선생님, 선생님이야말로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분입니다. 선생님을 만나기만 하면 사람들이 변화하는데 그 놀라운 사역의 비결이 뭡니까? 프란시스코는 조용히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어느 날 이 지구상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 땅에서 가장 연약하고 가장 무지하며 가장 미련한 한 사람을 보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저 사람이다. 저 사람을 통해 내 강함을, 지혜로움을, 또 능력을 나타내리라. 그것이 하나님이 저를 선택하신 이유의 전부입니다. 하나님의 선택 기준은 인간의 선택 기준과 완전히 다릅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에 연약한 사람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감당할 때 사람들은 그 사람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장 28절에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람은 살아가면서 나는 정말 부족하다, 보잘것없다라고 생각할 때가 더러 있습니다. 성경에도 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 모세를 위대한 지도자로 부르셨을 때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는 평범한 목부였습니다. 모세가 40년 전 애굽의 왕자였을 때 학대받던 동족을 구원하고자 열정에 불타, 그때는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후에 40년간 평범한 목부로 지내면서 과거의 열정을 잃어버리고 자신의 부족함과 한계를 절감했던 그때 하나님은 모세를 불러서 들어 쓰셨습니다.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의 첫 반응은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 알지 못하나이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불렀을 때에 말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불러서 위대한 선지자로 사용을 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그 당시 20살가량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나이 든 사람의 지혜를 가치 있게 여겼기 때문에 예레미야 자신은 부족하고 자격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들어 쓰시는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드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평범하게 농사를 짓던 농부였습니다. 이스라엘 동쪽에 미디안이라고 하는 유목민이 있었는데 이들이 이스라엘과 괴롭히며 곡식들을 빼앗아가며 횡포를 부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도 미디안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몰래 포도주 틀에서 밀 이삭을 타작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 기드온에게 뭐라고 말을 합니까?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기드온이 뭐 타작마당에서 타작하고 있는데 무슨 큰 용사예요? 별도 하나 못 달았는데 무슨 큰 용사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 그 사람을 큰 용사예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암만 작은 사람이라도 암만 힘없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그 사람은 큰 용사가 될 수 있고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게 됩니다. 그러자 기드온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지파 가운데 가장 약하고 나는 내 아비 집에서 제일 작은 자입니다.
모세도 예레미야도 기드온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저 순종하는 것 외에는 올바른 선택이 없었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이나 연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않기 때문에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연약하고 부족한 자를 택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는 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 27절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모세를 사용하셨던 것처럼 미디안 사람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기드온을 사용하셨던 것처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그 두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은혜 받는 귀한 아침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 손에 붙잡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크게 역사하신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만 주시면은 내가 부족하고 내가 힘이 없고 내가 연약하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큰 일을 맡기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사기 6장 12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어떤 사람은 물질의 부족함을, 어떤 사람은 건강의 부족함을, 어떤 사람은 능력의 부족함을 경험할 것입니다. 참으로 인간이라면 자신의 한계를 경험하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한계, 부족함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데는 아무런 제한점이 되지를 않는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부족함이 하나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누가복음 18장 27절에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느니라. 중과부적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적은 사람으로 많은 사람을 이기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미디안의 군사가 12만 5천 명이었습니다. 반면에 미디안 군대와 맞서 싸워야 할 이스라엘 군사는 겨우 3만 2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숫자도 많다고 보셨습니다. 결국 터무니없이 부족한 군사 300명만 가지고 12만 5천 명을 대항해 싸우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기에는 뭐가 문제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그거 하나만 따지면은 승리가 가능하냐 불가능하냐가 나옵니다.
저는 결혼할 때 하나님 앞에 아들 하나 딸 하나만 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이 아들 하나 주시고 딸 하나 주셨어요. 참 하나님 제 기도 응답 잘 하셨는데 우리 집사람이 기도했는지 5, 6년 후에 애가 또 하나 생기는데 걔 이름이 요한이에요. 얘는 덤으로 받은 애예요. 그래서 얘가 자기가 신학을 공부하고 대전에 가서 개척을 한다고 그래서 너 교회 이름 뭐로 지을 거냐 그러니까 함께하는 교회라고 이름을 진다고 그러더라고. 내가 그래서 야, 성경에 함께하는 교회가 어딨냐, 중앙교회로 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한이가 나더러 뭐라고 그랬는지 알아요? 아버지, 함께하는 게 성경에 많은가 중앙이라고 하는 단어가 많은가 한번 내기 해볼까요? 그러더라고. 어떤 게 많아요? 오늘도 보면은 함께 한다고 하는 얘기가 세 번, 네 번 나와요. 그러나 내가 뒤지고 뒤지고 성경을 다 뒤져봐도 창세기 3장 3절에 중앙이라고 하는 얘기는 한 번밖에 안 나와. 해와가 에덴 동산 중앙에 갔어요. 거기 나무가 하나 있는데 그 나무 열매에 열매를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게 보이는 그게 에덴 동산 중앙이라고 하는 얘기 한마디밖에 안 나와. 그 내가 졌어요. 그래 함께하는 교회라고 이름 지어라. 그래서 걔가 대전 함께하는 교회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왜? 내가 성경 볼 때마다 함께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면 내가 눈이 번쩍번쩍 떠요. 왜? 내가 졌거든, 요한이한테. 그래서 걔가 교회를 함께하는 교회라고 지었어요. 이제 요셉 목사가 장가를 들고 첫애를 낳을 때요. 첫애를 낳아가지고 우리 저녁 상에서 밥을 먹는데 요셉 목사가 물어봐, 아버지, 우리 장손 큰애 이름을 뭐로 지을까요? 나더러 물어보더라고. 그래 이제 우리 큰형님은 족보를 많이 따지는 분이에요. 그래봬도 우리가 신라 경순왕 38대래. 그러니까 몇천 분지 일의 임금님의 피가 제게 섞여 있는 거예요. 나 임금님 후손이야. 잘 알아도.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동자 돌림이에요. 저희가 환자 돌림이에요. 우리 밑에가 기자 돌림이에요. 터기자, 기독교라고 하는 기자 돌림이고 그 밑에가 종자 돌림이에요. 세금변에다가 종자, 종자 돌림이지. 그러니까 저도 막내고 이제 쭉 내려오다가 막내니까 우리 형님들이 좋은 이름은 다 따간 거야. 기자 밑에 종자. 그래 뭐 얼마나 많아. 종이로 되는 애가 엄청 많아. 현종이, 민종이, 세종이 뭐 다 있어. 그런데 우리가 제일 꼬랩이니까 좋은 이름은 다 따갔기 때문에 한참 우리가 이런 이름으로 할까 저런 이름으로 할까.
나는 민종이라고 지라 그랬어요. 백성 민자 거기다 임궁왕자 변에 세종자 종자 민종이라고 지어라 그러니까 요셉이가 아버지 순종이라고 지으면 어떨까요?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 미국 여자가 너 애가 어떻게 순종이냐? 잡종이지. 순발력 있죠? 나는 그 생각도 못했는데 순종. 하나님과의 관계 개선은 순종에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면은 만사가 형통해요. 모든 게 이루어져요. 근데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는 까닭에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만족하게 받을 수 없는 것은 내가 순종을 못하기 때문에. 기드온이 300명 군사와 함께 10만 대군을 격파한 것은 무기가 좋아서도 아니고 숫자가 많아서도 아니고 전술이 뛰어나서도 아닙니다. 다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패할 수밖에 없는 전쟁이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기드온은 300명을 가지고 12만 5천 명을 격파를 했습니다. 나는 할 수 없는데 주님이 감당하게 하십니다. 나는 연약한데 주님이 이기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승리는 반드시 옵니다. 사사기 6장 16절 이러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12만 5천 명을 300명이 한 사람 치는 것 같이 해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350명이 한 사람 치는 거는 누워 떡 먹기요. 하나님께서 사명을 받은 기드온이 자신의 약함과 부족함을 내세워 자신이 어찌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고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기드온은 부족하고 약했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강한 용사, 큰 용사가 되었습니다. 무엇이든지 맡기면은 감당해내는 능력 있는 용사를 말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강해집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부요합니다. 우리는 어리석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지혜롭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정답이 되십니다. 우리는 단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과 함께만 하면은 만사가 형통하고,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된 비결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프리카 선교를 개척한 데이비드 리빙스턴, 중앙아프리카 선교를 하다가 매우 호전적이고 사나운 원주민들에게 둘러싸여서 아프리카 선교 16년 만에 가장 위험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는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오늘 밤 어두울 때 이곳을 빠져나가야겠다고 결심을 합니다. 그러나 고요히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그에게 마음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날 그의 일기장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1856년 1월 14일 데이비드 리빙스턴의 일기장에 기록해놓은 말씀입니다. 나의 마음은 몹시 혼란스럽다. 나는 이 넓은 지역에 대하여 그리고 내일이면 나의 목숨을 빼앗을지도 모를 저 많은 사람들에게 대하여 가지고 있었던 나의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고 있음을 느낀다. 하지만 나는 지금 그리스도의 말씀을 떠올려 본다. 그분에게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있다. 그분은 모든 족속에게 가서 제자를 삼으라고 명령하셨다. 땅끝까지 함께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가장 완전하고도 가장 능력 있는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그대로 믿어야 하겠다. 그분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을 때에는 분명히 무슨 목적이 있었을 것이다. 아무 목적도 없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을 리가 없다. 그렇다. 아무도 모르게 오늘 밤 이곳을 빠져나가 살려던 계획을 포기한다. 나와 같이 항상 빠진 사람은 모두 도망가야 하는가? 그렇지 않다. 진실로 나는 오늘 밤 하늘의 달과 별을 관찰하며 여기 그대로 누워 있을 것이다. 설령 이것이 나의 마지막 밤이 된다 할지라도 나는 지금 편안하다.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그리고 다음 날 일어나서 전도했습니다. 그리고 리빙스턴을 통해 아프리카가 변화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우리는 이전에 부족한 자가 아닙니다. 그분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모든 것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 옛날 기드온처럼, 모세처럼, 예레미야처럼, 데이비드 리빙스턴처럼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은 부족한 것도 두려운 것도 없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누구를 위해서 보내셨을까? 가장 연약하고 가장 힘없고 가장 불쌍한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이 땅에 보내셔서 그분의 성령을 통해서 오늘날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부분적으로나 맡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실망하지 마세요. 좌절하지 마세요. 괴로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은 만사가 형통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나에게 보이지 않는 한이 있더라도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에게 커다란 역사를 해 주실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 주시면은 그 사람 당할 사람이 없고, 하나님이 그 사람하고 함께 하시지 않으면은 아무나 나와서 그 사람 이길 수 있어요. 왜? 300명이 한 사람, 12만 5천 명을 한 사람 치는 것 같이 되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은 12만 5천 명 가지고 한 사람도 하나님하고 함께 하는 사람을 당할 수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하죠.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능치 못하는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으면 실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그래도 아브라함 링컨이 그랬대잖아요. 강요들이 와서 남북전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하나님이 우편에, 우리 편에 있는지 남쪽 편에 있는지 링컨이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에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에 있느냐 안 있느냐 그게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의 편에 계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내가 마귀 편에 있는지 세상 편에 있는지 하나님 편에 있는지 그게 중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